하, 이 새끼들 진짜 멘탈 개 터지네. 아니, 여기 사람이 그래도 한 15명 있는데 여기가 지금 세르비아랑 불가리아의 국경 모습입니다. 다른 애들 다 가라고 하고 저만 남으라고 하더니 짐 다 갖고 오라고 이제 짐을 막 하나하나 다 풀어보는 거예요. 봐도 뭔지도 모르면서 이 새끼들이. 제가 짐도 겨우겨우 이제 맞춰서 싸놓은 건데 다 풀어헤치고 버스는 기다리고 지네는 풀어만 헤쳐놓고 그냥 됐다 하고 가라고 하는데 기가 차서 이것도 좋은 경험이라면 좋은 경험인데 별로 다시 하고 싶진 않네요. 아까 제 짐 막 다 풀었을 때는 진짜 화가 났었는데 근데 이제 그냥 오픈톡 이런 거에 보니까 이제 조금 이 발칸반도를 잘 아시는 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냥 아시안이 워낙 많이 없고 한국인 보면은 신기해서 그런다고 해요. 그래서 한 번씩 그럴 수 있다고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라고 하시는데 그 말 들으니까 또 이해는 됩니다. 이해는 되는데 그 짐 풀어서 막 보는데 엄청 신기해하긴 하더라고요. 막 이것저것 보면서 이건 뭐냐 저건 뭐냐 하면서 막. 네, 여러분, 우여곡절 끝에 세르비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튀르키예가 생각나는 지옥의 오르막.
Passport.
패스포트.
Coming from Bulgaria.
Yeah, yeah.
From Bulgaria.
Bus. Yeah, by bus.
Was it okay?
Yeah. Good.
Do you want this one or that one?
결국에는 ATM기를 찾아갑니다. 얘네는 전부 현금 달라 그러네. 이 탈세범들. 어? 오케이. 지우.
Yeah.
야, 와. 와.
Pikachu, Charizard, Bulbasaur, Squirtle.
와. Very cute.
<laughs> Thank you.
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규 어디가입니다. 이렇게 비가 계속 며칠째 오네요. 이때까지는 계속 이동하느라 맞았는데 오늘은 이제 낮이라서 이 쓸모없이 맨날 무겁게 들고만 다녔던 우산을 꺼냈습니다. 나름 비 오는 이 세르비아도 운치는 있네요. 여기 애들은 보면 신기해. 진짜 우산을 많이 안 씁니다. 없어서 안 쓰는 건가? 근데 그냥 비 맞는 걸 되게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그냥 맞는 것 같아. 여기가 약간 main street 느낌인가? 화사고만? 여기 맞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 많아. 와, one person. 와, 지금 현지인들 진짜 많습니다. 와, 지금 4시 40분인데도 엄청 많네요. 근데 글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메뉴판 받으면 한번. 여기 지금 사람이 많아서 엄청 바쁜데 웨이터들도 많거든요. 근데 주문을 받으러 안 오네요. 왜 안 오지? 인종차별인가? 그래도 너무 신기하다. 인종차별이고 뭐고 간에. 메뉴 갖다 달라고 하니까 갖다 주네요. 와, 아, 있네, 있네. 와, 메뉴가 너무 많은데? 엄청 좋은 식당인가 보다. 맥주 이렇게 조금 주냐? 요게 draft beer인데 생맥이고 한 2,500원 돈이 안 됩니다. 300에. 와, 술술 들어가는데. 큰 거 시킬걸. 와, 여러분 드디어 식사가 나왔습니다. 와, 이 돼지고기 이거 훈제? 와, 대박인데요. 여기는 감자인 것 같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미쳤다. 소금은 따로 칠 필요 없을 것 같고 좀 짜네요. 근데 와, 풍미가, 고기 풍미가 미쳤습니다. 눈이 번쩍 떠지는 맛이다. 훈제 돼지고기를 오븐에 구운 느낌인데 조금 짜고요. 풍미 엄청나고 엄청 부드러워요. 이거는 근데 샐러드 같은 거 하나 시켜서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둘이서 먹어도 되겠다. 혼자 먹기엔 조금 많을 수도. 아, 너무 짜, 너무 짜. 아, 도저히 못 먹겠다. 맛있는데 너무 짜요. 맥주 안주로는 딱이다. 이렇게 포장을 해왔고요. 금액이 제 생각보다 절반밖에 안 나왔어요. 거의 2000 디나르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저 혼자라고 절반으로 해준 것 같아요. 이 양도 당연히 반으로 했겠죠. 생각보다 저러면 얼마야? 1200 디나르. 15,000원. 맥주에 고기 안주 15,000원. 오, 쌉니다. 저 정도면 괜찮은데? 먹을만 하네요. 이 정도 레스토랑에서 먹는데 15,000원이 나온다. 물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세르비아는 5시가 점심이라고 합니다. 그럼 저녁은 몇 시냐? 저녁은 9시래요. 뭐지? 대체? 엄청 신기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저거 먹는데 좀 신기하게 보긴 하더라고요. 동양인이라서 신기하게 보는 건지 아니면 이 자식은 왜 저녁 메뉴를 점심 때 시키는 거지? 하는 걸 수도 있고. 자, 나왔습니다. 이거는